이분은 우리 시어머니. 영상에 보이는 곳은 우리 시댁 옆에 있는 용담댐입니다.
오늘 어디 갑니까? 어디로 놀러 갑니까?
모르지. 순실이가 가자는 게.
<laughs> 곡성으로 가갔습니다. 어이구, 차로 가세요. 아유, 꽃처녀 됐어요. 봄 꽃처녀가 됐습니다. 아이고, 내가 문 잠그고 올게.
오늘 전주농협은행의 강의로 지방에 내려가는 김에 시댁에 들러옵니다. 이 자리는 앉으면 두 다리를 쭉 펴고 앉을 수 있게 언제나 고정되어 있는 우리 엄마의 브이아이피석.
자,
요즘 들어서 자주 병원에 다니시는 어머니. 강의를 마치고 들러서 갈 곳은 우리 엄마가 해마다 찾아가시는 아름답고 예쁜 곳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전남 곡성이랍니다. 지금 철쭉꽃들이 얼마나 만발하게 폈어요. 지금이 곡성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하루 품을 놓고 엄마랑 함께 나들이를 가려고 이렇게 나섰습니다.
우리는 오늘 또 엄마랑 같이 즐거운 여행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까? 아,
예, 이렇게 해서 도, 고속도로 나가려는 것 같습니다.
아, 전, 전주로? 아니, 저 동양으로?
모르겠어. 나도 가봐야 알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 막 꼬사리 꺾고 하는데 나는 꼬사리 만쳐도 안 봐서 모르고.
아이고, 꼬사리 무슨 뭐 나가서 만 원어치 사면 시컷 먹어요.
<laughs> 그렇, 그렇기는 그렇지만은 나 그전부터 꼬사리를 안 꺾어봐서 몰라.
뭐 산에 가서 뭐. 그래, 그래 가지마 엄마. 산에 가. 이제는 엄마 산에 다니는 나이도 아니요. 가서 한번 발 헛디디면 굴러 빠져요.
음.
그러면 허리 다 부러지고 야단이요. 지금 뼈가 엄마 뼈가 지금 그냥 놀래놓으면 안 돼. 뼈를 살살 써야 돼.
그래.
뼈가 기둥통인데.
그런 게 내 새끼들이나 한 게 이렇게 생각하지 누가 생각하겠냐.
가지마.
근데 다 꼬사리 꺾고 앞집이 그 평주 엄마도 꼬사리 꺾으로 댕겨.
꼬사리 꺾어서 뭐래 그거. 아이고. 아, 마트에 가면 만 원어치 다 삶아서 불려서 딱 먹기 좋게 다 해서 파는데 뭘. 엄마는 자식들이 돈 다 모아서 이렇게 어 그런 거 사 먹으라고 다 돈 다 주는데 뭘 자꾸 그 산에 가갔습니까? 이? 산에 가지 마.
그런 게 내가 해서 너들 못 준 게 그러지.
아유, 괜찮아 엄마. 자식들 이제는 지가 알아서 다 삽니다.
음.
뭘 자꾸 자식들 자식들.
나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그렇게 해서 자식들 주는지 나는 그것도 못하고 맨날 얻어먹기만 한 게 그러지.
냉장고에 보니까 뭐 그냥 텅 비었어. 오면 그냥 다 집어주고 다 꺼내주고.
음. 음.
에이, 엄마도 이젠 드셔야지. 잡술 거 내놔.
얼마나 먹었어?
그래, 빈 냉장고 빈 창가요. 전기만 돌아가고.
음.
응.
이따 올 때 뭐 어, 냉장고에 좀 채워놓을 거 좀 사갖고 와야지.
많이 채워놓을 거 없단 게.
또 그런다 또. 또 말하면 뭐 산다고 뭐 산다고 그래.
응.
그러지 말라 그랬지 내가.
거기 채워놓으면 가져가잖아. 그런 게 내가 주라고. 내가 사 먹을게.
알았어. 아이고. 엄마는 지금 어, 많이 드셔야 돼. 밥이 힘이야. 그러니까 뭐 반찬이 맛있는 거 있으면 밥을 많이 드시잖아.
응. 그러지.
반찬이 없으니까 밥을 안 먹는 거야 엄마가.
밥을 왜 안 먹어? 밥 잘 먹어 나.
오늘 내가 해줬으니까 많이 먹었지. 내 앞에서는 많이 먹고 나 없으면 조금 먹고.
음, 딴 때도 많이 먹는단 게?
에히.
나는 밥 안 먹으면 안 돼.
우리 집에 오면 밥도 많이 드시다가.
응. 밥은 밥은 많이 먹은 게, 밥은 꼭꼭 먹은 게,
언니도 그러더만 엄마가 식사 잘 하신다고.
응.
음.
밥은 꼭꼭 먹은 게 암시랑 안 돼. 그런 게 내가 죽고 싶어도 밥을 잘 먹은 게 안 죽는 것 같다고 그랬어. <laughs>
아주 그러면 밥을 이? 이 끈, 끈, 그 굶어 죽겠어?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어머니의 십팔 번 곡이 시작됩니다.
그런 게 그렇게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간 그러고 안 온 거예요. 그 배는
노래도 참 많이 부르셨어요. 노래 점수도 드리고 웃으며 웃으며 가다 보니 어느덧 곡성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갔소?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
언제나
차만 타시면 기분이 업되시는 우리 어머니. 노래도 부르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곡성 기차마을에 도착합니다. 허리가 불편하신 엄마를 위해서 오늘은 걷기보다는 기차로 움직이며 작은 미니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젠 기차표도 구매했으니 여유롭게 봄꽃 엄마의 모습도 사진에 담아봅니다.
살짝 이렇게 하고. 하나, 둘. 됐어요.
어디 교접하나
배워줘봐. <laughs> 배워줘봐.
다시 하는 거야.
<laughs> 이쁜가 안 이쁜가 보려고?
어디 어 다시 찍어야 되는.
평상시엔 사진 찍거나 말거나 관심도 없으시더니 오늘은 사진을 찍으시면 보여달라고 하셔요. 오늘의 이쁜 모습을 어머니도 보고 싶은가 보셔요.
저쪽에서 기차가 들어섭니다. 나는 그 기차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마치도 북한의 역전에서 기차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옛날의 추억의 기차를 타시는 우리 엄마와 달리 나는 현재의 북한 기차를 보고 반갑기도 하며 놀랍기도 했습니다. 엄마와 며느리의 기차 타는 기분이 달라도 너무 다른 이 순간이기도 합니다.
차 탔습니다.
오늘 즐겁게 한 바퀴 쭉 돌고 옵시다.
아멘.
<laughs> 기차 돌아오는 시간이 한 시간 반 걸린대요.
아,
어, 시큰 돌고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자, 엄마.
아멘.
아멘.
저기 저 테레비가 그새 나왔었네.
어, 테레비가 나왔어.
음.
<laughs> 예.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타고
다시 해봐, 엄마. 칙칙폭폭 해봐.
기차 길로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 또 잔다.
그렇지. 어이구.
지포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 또 잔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티비를 통해서 이만갑 팬이 되어주신 어르신들과 인사를 나누다 보니 금방 한 동네 분들 마냥 친해집니다.
우리 엄마는 이따 여기다 떼놓고 내가 혼자 가면 되니까.
우리 어머니도 기분 좋게 농담도 받아주시고 나 역시 그 대화들이 너무 재미나 한참을 웃고 떠드느라 정신도 없었답니다.
기차 소리 난다.
기차에 오르시자마자 어린 아이들 마냥 기쁨과 즐거움으로 노래를 부르시는 우리 엄마. 요즘에는 건강이 안 좋으셔서 자주 병원에 다니십니다. 그러니 가보시고 싶은 것도 못 나가시니 얼마나 답답해 하셨을까. 날아가는 까마귀도 불러서 밥을 먹여 보낼 정도로 그렇게 마음이 따뜻하신 우리 엄마예요. 허리가 굽어지시고 걸음걸이가 힘들어지니 이제는 어디도 가고 싶은 것도 제대로 가실 수 없는 것이 자식들은 먹고 살기에 바쁘고 또 엄마는 자식들 짐이 될까 걱정만 하시니 평생 자식들을 먹여 살리시느라 고생만 하시고 이제는 한숨 좀 쉴까 하니 온몸이 병이 들고 약해지셔서 어딜 가도 자식들 신세 없이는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으셔요.
엄마 이게 섬진강이래. 섬진강.
이게?
어.
섬진강 기슭을 따라서 기차 타고 돌아보는 작은 여행길이지만 철길 옆에 철쭉꽃도 산기슭을 애돌아도는 푸른 강물도 한눈에 보며 그냥 즐거워하시니 지나가는 시간이 아깝습니다. 한 시간 반이 아니라 하루 동안 기차 타고 그냥 엄마랑 이대로 쭉 달리고만 싶은 시간이었답니다.
엄마 작지 않아? 이거 쭉 연달려 있잖아. 달려 있잖아. 그 섬진강.
잘 찍으시오. 대한민국에 나밖에 없어요, 요것도.
이것도 <laughs> 눈썹 희한하다. 눈썹이. 아, 저 이제 까매게 가자. 뭐? 어, 뭐, 뭐 사자. 뭐, 잠깐만, 잠깐만.
예.
아, 꽈배기, 엄마 꽈배기. 꽈배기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이천 원이래요.
쫀득이도 이천 원 지금.
어. 자, 그냥 하나 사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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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뭐예요, 이거?
망고요.
망고는.
그, 그 옆에 오징어가 맛있어, 어머니한테. 그거 부드러워요.
사탕 있어요?
사탕을 넣고 요거 드려요, 그만 요거. 단 거.
이거 얼만데?
칠천 원, 이천 원, 구천 원이요.
구천 원.
자, 어머니 천 원 남아요.
이거 얼마야?
예, 예. 구천 원. 이거 이천 원.
어, 구천 원이야. 이거, 이거, 이거. 천 원 받으면 돼.
감사합니다.
천천히 가요.
네.
오빠 가졌나?
고마워. 이런 거?
혼자 산다.
어, 혼자 산다고?
<laughs> 혼자 산대.
근데 앉아봐, 앉아봐. 근데 아무리 혼자 살아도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이 스타일 만져줄게 나가야.
안 돼. 저거는
내 따라갈까요? 어? 오빠야 내 따라갈까?
스타일 아니 소리 잘한다. 저번에 우리 왔을 때도 내 스타일 아니다.
내 스타일.
그러면 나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그러면 키야?
얼굴이 그때보다 더 젊어졌다.
그래요?
어, 그때 나가면 삼 예쁘다더만 오늘 참 예쁘다.
그래. 화장 안 해도 예쁘네 얘.
너 도둑 맞아버렸어요. 아침 첫 차에 어, 이렇게 해갖고 너 도둑 맞아버렸어요. 재밌어?
가고 놀이 샀으냐 사다.
그래도 우리 어머니들은 건강하게 따라오지. 아프면 오고 싶어도 못 와. 집에만 있어야 돼.
맞아. 맞아.
이게 자꾸 운동을 하시오. 네. 그래야지 건강이 최고요.
고마워요.
보동서 오셨다고?
네,
그, 그 마늘이 많이 나요?
많이 없어요.
시금치.
시금치.
예. 많이 나죠?
이제 오월 달에 또 오시오. 오월 십칠일부터 장미축제.
어.
예, 장미축제 때 오시면은 후회 안 해.
나 장미 축제 봐야 되겠다.
예. 축제 한다고요. 오월 십칠일부터. 그때 오시면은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천네 가지가 있어. 꽃이 천네 가지가.
아, 천네 가지?
예.
손으로 받쳐서 먹어야지.
엄마 한 입, 며느리 한 입. 우리는 맛있는 꽈배기를 먹으며 심심풀이를 하고 있고요.
우리 엄마 기쁘게 한번 웃으며 구름 속에 햇님도 끄덕거려. 우리 엄마 즐겁게 한번 웃으며 아름다운 꽃들도 피어납니다.
그러게. 와.
고생 속에 살아오신 우리 어머니 웃으시면 엄지발이 꽃이 핍니다.
기차 목적지에 들어섰고 이제 오 분 후면 다시 기차 마을 역전으로 되돌아갑니다. 지루함이 없이 언제 여기까지 달려왔는지 손님들과 한마음이 되어 즐겁게 달려온 시간이 너무도 빠르게 흘러갔어요. 잠시 여기서 잠깐 쉬고 함께 탔던 손님들은요, 관광버스로 이동하시느라 헤어졌고
덥지, 엄마?
응.
이젠 엄마랑 나랑 다시 되돌아가고 있어요.
더, 더, 두만강에서만 노래를 지어.
두만강밖에 모르지. 섬진강은 모르지. <laughs>
섬진강에서는 노래를 안 했는가 봐요. 아가씨가 안 살았는데.
섬진강에서 노래를 안 했는가 봐. 없네.
네, 그런 게.
응. 그 대신 섬진강 푸른 물에 해야지. <laughs> 해봐 엄마 섬진강 해봐.
섬진강 뭐라고 그래?
<laughs> 푸른 물에.
푸른 사공이 없잖아.
아 있어. 어, 사공이 있었어.
어디가 있어?
어디 갔어?
배가 없는데?
<laughs> 배도 어디 갔어? 밥 먹으러 갔어. <laughs>
노젓는 배 타고
로 갔어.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면 오려나.
우리 엄마의 십팔 번 노래로 도착한 기차 마을입니다.
다 왔다.
이제는 더 작은 기차를 타고 내부 공원을 구경하렵니다. 허리 다리가 편치 않으셔서 기차 타고 둘러보는 것도 좀 쉬운 방법인 것 같아서요.
어, 좀 이렇게 거, 많이 어, 밥 먹고 많이 걷기가 힘드니까 여기서 이거 타고선 가자.
밥 먹고? 그래. 그러고 이제 요리 구경한다고.
그렇지. 여긴 공원에 쫙 도는 거니까
음, 겁나기도 하네.
겁나기 <laughs> 겁나기도 하지.
겁나기도 하네.
가는 날이 장날이라 내부에는 식당들이 전부 쉬는 날이고 내일 주말 손님 맞이 준비를 한다고 해요. 하는 수 없이 편의점에서 라면과 소떡으로 간단히 식사하고 작은 기차 구경까지 마무리한 다음 나가서 맛있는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엄마 요거 요거 우리 간단히 먹고 그다음에 요 기차 빽빽이 기차 한번 타고 나가서 밥 먹자.
음.
그러면 식당 다 쉰대 오늘. 주말에 나온대. 그러니까 오늘 뭐 요거 간단히.
안 먹어도 돼, 안 먹으면.
아, 난 먹어야 돼요. 어, 먹어야 돼.
여기서 먹어봐.
아, 먹고 놀자고 하는 건데.
응.
음. 이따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 이 안에서는 파는 게 없구나, 이거밖에. 아, 엄마도 천천히 드셔.
응.
응. 엄마가 절반 덜어놔갖고 내가 이거만큼, 이거만큼 먹어야 돼.
오늘은 평일이라 미니 기차 타는 손님들이 없어서 엄마와 나 둘이서 이 기차를 타고 기분 좋게 달리고 있습니다.
미니기차 여행도 다 끝나갑니다. 엄마가 돌아서면 금방 잊어버리시는지라 인증샷도 남겨드려요. 증거사진이 있으면 생각나니까요. 엄마가 매일 아직도 일기를 쓰시는데요. 오늘 다녀간 것을 잊지 마시라고 입장권이며 기차권을 다 가방에 넣어드렸어요.
아이고, 속
자, 이제 의료원으로 가겠습니다. 약 타갖고 가겠습니다.
이제는 엄마를 모시고 진안 의료원의 약처방을 받으러 갈 겁니다.
아,
지난 의료원으로?
의료원 퇴근 전에 가려고 오후 세 시까지 애들 마냥 실컷 놀고 달리며 즐겁게 오늘의 시간을 보내고 옵니다.
응. 진안 의료원으로 가겠습니다. 자, 엄마 여기. 쨍.
에이, 너무나 좋네.
너무 좋아요.